돌았다.
자리 있어?
괜찮.
와, 진짜 맛있어. 영상 찍었어?
와, 이게 이게 더 맛있겠다.
살구? 어, 이거 좀 크네. 무겁지, 여보. 짠. 아, 좋다.
내일 증량 저리 와.
아니야.
왜 이렇게 맛있어? 돌았다.
먹지 말자, 이거. 비켜봐. 어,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테이블로 하지 않았어? 이거는 죽순인가 봐. 음. 음.
그대로
아, 엄마.
그래서
진짜 빨리 이거. 기다리고 젓가락 이렇게 대고 있는 거 너무 한국 사람 같지 않아? 이렇게 먹네.
어?
<laughs> 알았어.
와사비 개 맛있어.
응?
맞아? 아, 음. 음.
와,
맛있는데? 그냥 먹어?
美味しかったです。
맛있어. 아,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이런 거 맨날 먹고 살았으면 좋겠다.
음, 아,
음, 너무 기대돼.
음,
음,
음, 참치.
마가미?
아니야, 아니야. 참치의 그 굵은 살.
어, 뒤에서
卵のキュウリのお漬物ですね。
음?
大きな、大きな。
음.
아,
음.
아,
아.
그 내일 조금 여유 있게 움직이다.
음. 와, 케이크 너무 맛있다.
응.
근데 나는 무슨 생각이냐면 커피와 케이크랑 오빠를 함께 즐기고 싶은 거야.
응.
자꾸만 계획을 짜고 동선을 하고 여-
너랑 나랑 이런 시간을 잘 가지고 싶으면은 우리가 그럼 계획을 미리 잘 짰어야 돼.
완벽하게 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지금 이걸 마시는 이 시간이 말이야.
아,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
ごまんかろくまん円ぐらいするけど、あれにしてから。
아, 오진도.
곤약이랑 스지랑 こんにゃく。
어. 어.
こんにゃくはい。
はい。これだよね。
ならななひゃくえん。 Seven hundred。気をつけてね、熱いからね。
와,
맛있어? 진짜?
무가 진짜 맛있다.
그래? 여보 다 반 먹고 댕겨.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완뚝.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진짜 맛있어.
한국에서 먹는 장어랑 달라지?
완전.
잡내를 완전 그냥 싹 잡네.
장어가 이렇게 맛있는 거구나. 이게 뭐길래 이거만 먹지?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오늘 먹은 아이스크림 중에 가장 맛있다.
진짜?
餅は今日中冷蔵庫であさってまででございます。失礼しておきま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짠.
ちょっと食べたら美味しいの分かる。
음.
でもこれじゃない。
너무 맛있다. 어차피 편의점. 파, 무. 이천 원짜리.
お待たせしました。
아. 어우. 아, 속 뜨거. 아. 약간 전투한 느낌이에요. 무지잖아.
맛있어 보여.
어.
한번 먹어볼까? 귀여워.
넘버 원이라고 적혀있네.
오케이.
푸딩 일본 너무 맛있어.
떨어지지도. 음, 뒤에 온다.
귀여워.
응. 응? 완전 맛있어? 응. 너무 너무 맛있다.
우와. 아쉬워.
여보, 근데 왜 이렇게 그렇게? 이거는 그냥 무조건 먹더라. 가보고 싶긴 삼월에 태국, 아니 베트남. 근데 이 모양이 무슨 뭘 뜻하는 걸까? 죽순? 아니 근데 이 회사 있잖아.
응.
우유, 아까 우유도 먹었잖아.
어.
약간 일본 음식 푸드계를 우롱차야 이거?
응. 응. 우롱차 같은 거 있더라.
우리 일본 처음 왔을 때 우롱차 진짜 많이 마셨는데.
그치.
음, 맛있다.